Only species. 자, that부터 가로 열고요. Actually talk까지 가로 닫자. 실제로, actually는 실제로잖아. 실제로 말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그 종으로서 이렇게 하자. 종으로서. 됐죠? 호모 사피엔스는 됐죠? 호모 사피엔스는요, 과학 시간에 배웠지. 인간이야. 뭐라고? 인간은 is the only 그 유일한 뭡니다? Species입니다. 밑에 one 밑에 적으세요. Species. 앞에 있는 단어의 반복을 한 거예요. That부터 가로 열고요. Can lie 거짓말 할 수 있는데요. out 거짓말을 내는데 loud 큰 소리로 거짓말 할 수 있는 종입니다. 그러니까 인간만이 말을 할 수 있고 또 그 중에서도 호모 사피엔스인 인간은 또 뭐 할 수 있는 거야? 큰 소리 거짓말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핵심 소재는 뭐야? 거짓말. 인간이 말을 할 수 있는데 뭐 하는 거야? 진실된 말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아직 선생님도 이거 처음 보는 거기 때문에 니네들하고 같은 생각을 가지고서는 지금 문제를 풀고 있다고 생각해. 내가 어떻게 답을 찾아내는지. 이러한 능력은 gave 줍니다. 초기의 인간들에게, 자, human being 하면 인간이에요. 초기의 인간들에게 주된 진화적인 엣지를 줬습니다. 자, 엣지가 뭐냐면은 장점이란 표현이에요. 또는 유리한 점, 이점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니네들 영화 예전에 탐 크루즈 주연의 Edge of Tomorrow 봤지?
아, 네.
탐이 어떻게, 탐 크루즈가 계속 어떻게 시간을 죽으면 돌아가잖아.
시간 돌아가요.
그러니까는 죽어서 미래를 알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Edge of Tomorrow는 뭐야? 내일의 이점이란 뜻이야. 내일을 사용하고 있잖아. 몰랐었지?
네.
Edge of Tomorrow가 왜 Edge of Tomorrow인지도 몰랐지? 재현이 자네? 자, 중요한 evolutionary 진화적인 이점 장점을 주었습니다. 됐죠? 그래서 a major edge가 직접 목적어가 되겠네요. They would 뭐뭐 하곤 했다예요. 뭐뭐 하더냐? 이미 demonstrate 설명하곤 했습니다. 그들의 mastery를요. Of deceptive. 자, deceptive는 속이느냐? 속이는 기술로 할게요. 속이는 기술의 mastery를. 됐어? 됐어? Mastery 숙련.
마스터리가 뭐예요?
숙련.
수?
숙련.
련?
능숙함. 그러니까 deceptive 하면요, 속이는 기만적인, 여기는 기만적인 나왔죠. 기만적인 속이는 기술들의 숙련 또는 그들의 mastery니까는 이거 선생님 뭐라 했어요? 능숙함으로, 능숙함을 이미 설명해 왔습니다. By 동그라미 치고요. 뭐 함으로써? 사냥함으로써. 먹잇감들을 뭐를 가지고 사냥을 했어? Artfully 기술적으로 감춰진 뭐? Trap이 뭐야?
덧.
덫으로. 또는 by tracking이니까 뭐 함으로써? 그들을 쫓아 into 어디로 쫓아? Running off cliff. 어디로 쫓아? Cliff가 뭐야?
절벽으로.
어?
절벽.
절벽으로.
절벽으로 달려가도록 속임으로써 트릭, 그들을 속이고 그리고 그 뭐야, 기술적으로 숨겨진 trap으로다가 그걸 뭐해서 사냥을 했어요. 됐어? 자, 기만적인 전술 두 가지가 뭐가 나왔어? 감춰진 trap이라든지 아니면 그들을 절벽으로 뛰도록 뭐 한 거야? 속였단 얘기지.
네.
됐어요. 인간의 그 능력이 to speak develop, 아, 말하는 능력이 이렇게 해야겠다. 말하는 능력이 발전함에 따라서. 그래서요, as는 뭐뭐함에 따라, 그렇게 함에 따라서. 맨날 니네들 비웃었잖아. 나한테 니네들 했었으면 이걸 봤어야 돼. 따라서 so do I.
So, do, I, so do I.
따라서 so do I. 지금 so do I인데 시제만 틀리고 주어만 틀리고 so하고 do하고 위치가 보였어, 안 보였어? So 다음에 이렇게 동사가 나오면요, 마찬가지다야. 뭐라고?
마찬가지.
ability가 주어가 되고 있는 거예요. ability가 주어가 된 거야. 마찬가지야. 따라서 so do, 나도.
So do.
기억나 안 나? 기억나지? 이거야. 니네 이거 알았어? 풀면서 이거 눈치챘었어?
아니요.
이렇게 눈치채야 된다고. So 다음에 동사가 나왔어. 알겠어?
네.
그러니까는 마찬가지야. 우리의 능력도 마찬가지야. 끊어주세요. Not only 다음에 not only는 동그라미 치고요. but에 동그라미 칠 거예요. 그죠? 그러면 to부정사에 to trick에 밑줄 긋고요. To lie에 밑줄 그으세요. 그럼 not only는 얘네 to lie랑 to trick을 묶어주기 위한 접속사인 거고 실질적으로 그냥 to trick의 앞에는 ability를 꾸며주는 거야. 역시 to lie도 앞에 있는 ability를 꾸며주고 있는 거라고. 알겠어? 그러니까 ability, ability 다음에 뭐가 나왔으니까 to 부정사가 나왔으니까는 뭐뭐 하는 능력이 되겠지. 다시 갑니다. 인간이 그 말하는 능력이 발전함에 따라서 우리가 속이는 능력도 마찬가지다. 속이는 능력도 발전했고 but으로 갈게요. 또 거짓말하는 능력도 발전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확실하게 이해됐어? 이 문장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하지. 웬만한 학교는 이건 서술형 문장으로 나올 겁니다. 서술형 적으세요. 서술형. 다시 갈게. 만약에 따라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To trick 속이는 거. 먹잇감들이 속이고 그리고 predator 약탈자들을 속이는 능력도 발전했을 뿐만 아니라 또한 to lie 거짓말하는 능력도 발전했습니다. 다른 인간들에게. 됐어요? It is too, too 동그라미 쳐. 여기선 역시야. 이것은 역시, 여기선 또한이네. 미안하다. 또한, 또한이나 역시나. 아무튼 그건 아닌가? Could be adventurous. 이점일 수는 있어요. Those who가 선생님 뭐라 했어요? 뭐만 사람들이었죠? who부터 가로 열고요. 그 persuade members of rival to tribe that club had immunity is to one.
자, east까지 가로 닫아보자. 아씨. 기네. 자, 이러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 could persuade, 설득할 수 있는 사람들은 구성원들을, 뭐의 구성원들? 그 라이벌 부족을 설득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은 that 뭐 그 rival tribe는 어떤 부족이야? Westward, 서쪽으로 움직이고 있어. 그 herd. 이제 herd는요. Caribou가 이제 그 순록이니까 순록의 무리를, 그래서 herd는요 무리예요. 어떤 초식 동물이나 그런 거 무리들을 우리 herd라 그래요. Had immigrate east. 아, migrate가 무슨 뜻이야? 이동하다죠? Move예요. 동쪽으로 그 순록의 무리가 이동했다라고 그 rival tribe를 설득할 수 있는 그 부족들은 won, 이겼습니다. 그 battle에서 이겼어요. In the war of for survival, 생존을 위한 전쟁에서 뭐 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속였다는 얘기지. 자, verbal 하면요 말이에요. 말이에요. 언어적인. 자, deceit 보이죠? Deceitfulness 하면요 속임수예요. 속임수는 줍니다. 초기에 인간들에게 이러한 survival advantage, 살아남을 수 있는 유리한 점을 주었습니다. 됐죠? 여기서 advantage 대신에 엣지를 써도 상관이 없겠네. 네, 그것은 대시 앞에 있는 advantage를 꾸며줬죠. 그것은 때때로 진화적인 생물학자들이 믿는 겁니다. 그 능력은 어떤 능력을 믿는 거야? To speak, 말하는 능력. 그리고 그 능력, 어떤 능력? 거짓말하는 능력은 developed 가로 열고요. In hand까지 가로 닫고. Hand in hand. Hand in hand는요 함께란 표현이에요. 손잡고, 손에 손잡고니까. Hand in hand, 손에 손잡고니까 함께. 함께 발전했다라고 믿습니다. 됐어요? 어? 자, 그러면 형광펜 들고요. 문제 문법이 조금 보였나? 한번 문법 칠하면서 어떤 문제가 나올지 한번 볼게. 일단 좀 어렵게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은 되는데 지금은 여기서는 문법도 좀 보일 것 같아요. 자, 일단 첫 번째 문장. Is 동그라미. 왜 is 동그라미 써? 앞에 호모 사피엔스에 뭐가 붙었니? S가 붙었지만 호모 사피엔스는 인간을 대는 학명이야. 단수로 봐야 되는 거야. 학명이기 때문에. 두 번째 줄에 뭐에 밑줄 것 같아, 선생님이?
네.
왜? 그럴 게 없어요. 그럴 거 없어요. 세 번째 선생님 뭐 밑줄 것 같아?
By.
By ing, by ing? 나쁘지 않은데요. 선생님이라면 아씨. 아, 진짜 없네. Hidden. 감춰진. 수동 능동. 그죠? 어? Running. 달려나가도록 그들을 속여. 달려나가는 거는 능동으로 봐야 되는 것도 있고요. Into가 뭐기 때문에. 전치사기 때문에 ing 와야겠죠? 밑에 거. 밑에 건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예.
어?
수업이랑
그치. Not only 밑줄, but also 밑줄. 접속사와 똑같아서 to부정사, to부정사 묶인 거 확인해주면 될 거고요. 됐어? 자, 더 깜짝 놀랐고. 지금 니네들 봐봐. 재윤아, 너 so do I, so did our ability에 대해서 네가 정확하게 알고 있었냐? 그거 아니지. 지금 did에 동그라미 쳐봐. So did에 동그라미 쳐봐. Did 대신에 so 능력이잖아. was라고 적어. 그럼 틀린 거야. 왜냐면 did는 발전했다의 를 받은 거야. 일반 동사를 받은 거라고. 뭐를 받은 거라고? 일반 동사를 develop을 받은 거기 때문에 did로 와야 돼. do로 와야 된다고. 과거니까 did로 온 거라고. 만약에 be동사 나오면 틀린 거야. 이것도 대동사거든.
네.
알겠어요?
네.
이해됐어? 문법 나올 때 되게 좋지, 그지? 이거 좋은 문장이었고요. 자, 여기서 맨 위에 그 밑에 줄에 could persuade 밑줄 그으세요. 설득할 수 있었습니다. That 이하를. 근데 그 that 이하의 문장에서 보면 had migrate가 있죠. Had 플러스 pp는 대과거지. 그러면은 설득하는 게 먼저야? 이동했다고 거짓말 치고 있는 게 먼저야? 이동했다고지. 거짓말 치는 것보다 이동한 게 먼저가 되지. 그래서 대과거로 온 거 확인해 주면 되겠고요. 됐어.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만 보면 되고 선생님이 보면서 자, 하나, 둘, 아, 이거 조금 아닌데 나눌 수 있나? 아, 못 나누네. 아, 끼워놓기 문제로다가 이거 딱 나오면 딱 좋은데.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단 여기 딱 하면은 여기까지는 뭐야? 여기까지 세 번째 줄까지는요. 결국 동물들을 속였어. 하지만 이 밑에서부터 뭐를 속일 거야? 인간들을 속이겠지. 유리한 점을 위해서.
네.
알겠어요? 그렇게 딱 나눠줘요, 중간이. 그래서 혹시 서술형으로다가 이 단락이 나눠지는 중간을 뭐 이렇게 단어 세 가지를 써라 그러면은 as the human 이렇게 쓰면 되겠지. 무슨 말인지 됐어요?
네.
응. 자, 제목 먼저 적을게. 제목. 제목을 우리 뭐로 적을까?
거짓말.
거짓말 땡땡.
음.
거짓말.
네?
그저 거짓말. 땡땡. 빅뱅. 아, 아니죠. <laughs> 빅뱅 2007년도 빅뱅의 거짓말 아니지? 자, 거짓말. 생존의 기술. 인간 생존의 기술인 거짓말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나쁘단 얘기야, 안 나쁘단 얘기야? 생존을 위해서 필요했다는 얘기가 되겠지? 그지? 동물들을 속이거나 부족한 무슨 기술, 기술. 생존의 기술. 생존의 기술 거짓말이잖아.
네, 좀만 힘내.
생존의 기술인 거짓말.
아.
거짓말 이렇게 했잖아. 앞에 적어갖고 땡땡. 자, 했죠? 오케이. 이 문제는 선생님 때는 그래, 요 정도로만 나올 것 같아요. 끊어.